제150화 식혈마 그리고 혈천교의 혈천주. 칠흑과 같은 어두움.
어라! 갑자기 죽산은 사라지고 수많은 대나무는 어디로 갔단 말인가?
아수라 청 소정의 두 눈에 보이는 것은 오직 짙은 어두움이 전부였다. 그가 있었던 죽산 노중은 어두움에 사라져버렸다. 아수라 소정은 공간에 울리는 광음과 같은 소리와 두 눈에 보이는 어두움으로 그는 대경했다.
도대체 여기는 어디란 말인가? 세상은 간데없고 또 이지저의 짙은 어두움은 뭐란 말인가?
후후후후. 녀석 그렇지. 매우 당황스럽지. 내 눈에 보이는 것은 오직 어두움뿐이니 말이다.
어라! 내 놈은 폭멸마인과 함께 폭사하지 않았나? 그렇다면
아, 걱정하지 말라고. 이곳은 아직 염라부가 아니다. 다만 내 녀석은 염라부 문 앞에 서 있을 뿐이지.
무슨 개소리냐? 내 놈은 도대체 어디에 있단 말이냐? 당장 내 눈앞에 튀어나와라!
후후후후. 내 놈이 나오라면 나오지. 스스스 스스스스스스. 츠츠츠츠츠츠츠츠츠.
역시 친군도 의부 제독, 곤륜파에 살아있는 신화, 최고의 존장인 유성문이었다. 그는 흑색 무복을 입고 있었는데 폭멸마인의 막대한 폭발이 있었지만 그의 무복은 조금도 찢어지지 않았으며 머리카락 한 올 그을리지 않은 신태로 나타났으니.
이거라! 처먹어라!
부웅.
아수라 청, 소정은 급한 성정을 가진 인물이었고 더군다나 아수라 혈기가 극성에 달할수록 더욱 폭급한 성정을 만들어주었다. 그는 걸어다니는 병력탄과 같은 인물이었다. 이에 그는 성문이 등장하자마자 그가 들고 있었던 쌍부중 우수에 들린 불을 휘둘렀으며 그의 손도끼는 붉은색 적광으로 번쩍하더니 부강이 성문을 향해 튀어나갔다.
멸부천중천!
아수라 청은 본인이 쏘아낸 일수로 유성문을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는지 이어서 공중으로 튀어오른 후에 지면과 같은 어두움으로 떨어져 내리며 무적 일도양단의 수로 성문을 위에서 아래로 쪼개려는 듯 아수라멸천을 전개했다. 허허, 하지만
스스스스스스스스스. 슈슈슈슈슈슈슈슈슈.
휘, 이, 쿵.
아수라 청이 출수하니 그의 부에서부터 시작된 공기 찢어지는 파공음이 주변으로 장렬하였고 아수라 청, 소정은 여러 차례 제비 돌기하며 지면으로 떨어져 내렸고 동시에 유성문이 쪼개지는 모습을 보았다. 그의 두 눈은 짙은 혈색으로 성문을 노려보았으니.
휙.
그러나 유성문은 밀문의 신수를 전개한 것인가? 유성문의 신형은 아수라 청이 펼친 두 개의 부강에 의해 신형이 쪼개지듯 흩어졌다. 역시 부강은 강호 무림의 최고 경지에 오른 등봉조국의 무인의 검강을 보듯 모든 것을 쪼개며 박살내는 것인가? 하지만 성문은 허상이 쪼개지듯 사라지다가 부강이 지나가니 다시 신비롭게 그 신형이 합치되어 온전한 신형이 되는 것이 아닌가.
헉, 어찌?
아수라 청은 본인의 눈을 믿을 수 없었는지 그저 눈만 끔벅이고 있었다.
사술이다.
후후후후. 너희 마인들은 언제나 본인의 이성의 한계로 상대의 무공이 파악되지 않거나 자신의 수준을 넘어선 경지를 인정하려 하지 않지. 그저 수준 높은 무공을 보면 상대의 경지를 사술이라 치부하니 말이다.
성문은 아수라 청을 보며 짙은 미소를 짓고 말했다.
흥! 너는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하느냐?
무엇을 말이냐?
지금 내가 들고 있는 마병은 바로 부월수라가 준 천월쌍부라는 것이다. 이 마병의 능력은 태산을 쪼개며 절대 보병을 박살낼 수 있는 천고의 마병이지. 또한 이 마병이 지나는 자리는 주변 공기가 불타게 된다. 거대한 불꽃을 피우며 세상에 어떤 것도 사르지. 그런데 왜 나의 부강이 불타오르지 않는 것이지? 그렇다. 나의 천월쌍부가 조금 이상하다.
아수라 청, 소정은 고개를 떨어뜨려 자신의 애병인 천월쌍부를 보았다. 아수라 청은 한동안 천월쌍부를 보았다. 또한 그의 두 눈동자는 짙은 의문의 눈빛이었다. 그러더니 그는 고개를 다시 신속하게 쳐들고 두 눈에서 짙은 혈광을 토해냈다.
흥! 마병이 마병의 역할을 할 수 없었지만 나는 분명히 내 놈에게 아수라 절대지력인 혈소천공을 극성으로 뽑아내어 나의 일수필사를 전개했건만
그렇지. 내 녀석의 수는 능히 이 땅 중원의 절대 초인의 반열에 든 10명의 절대 강자에게도 통하는 수였다. 절대 십존이라도 능히 그의 팔 하나는 끊어낼 수 있는 부법이었지.
흐흐흐흐. 인정해 주니 좋군. 그렇다. 나의 선사도 절대 십존 중에 혈마극마수 소구구이시니 말이다.
그렇군. 역시 십존 중에는 전대 괴마 중 혈마의 자손이 있다고 하였으니 소구구가 중원 서쪽 혈마의 난을 일으킨 장본인인 혈천주였군.
흐흐흐. 내 놈의 예상이 맞는구나. 제길. 친군도위부가 응천부 홍무제의 검이 맞는구나. 녀석들은 중원 전역을 그리고 강호의 금기도 숨김없이 알고 있으니 말이야.
아수라 청은 두 눈에 힘을 주었고 그의 두 눈에 더욱 짙은 혈광을 토해냈다.
소구구라, 소구구.
유성문은 천천히 소구구란 이름을 되뇌었다.
왜? 나의 선사를 아는가?
물론이지. 한 80년이 지났나? 대도에서 한 번 본 적이 있지.
미친놈! 내 놈의 얼굴을 봐라. 내 놈이 80년 전에 나의 선사를 보았다고. 80년 전이라면 내가 태어나려면 45년 후인데 말이야. 가만, 내 놈의 말이 맞는다면, 이 괴물 같은 녀석의 말이 맞는다면 녀석은 발로한동의 고수가 아닌가? 아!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지? 녀석은 세대를 아우르고 세월을 비껴가는 무림 고수가 아닌가? 참. 그래서 천사께서 천하를 삼키고도 남을 천급의 폭멸마인을 10명이나 주셨구나.
아수라 적의 눈동자는 정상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폭발할 듯 뿜어져 나왔던 아수라 혈기가 잦아들었다. 그런데
자네 코에서 무언가 나오는 것 같군.
유성문의 두 눈에서 황금빛 이체가 스치듯 번쩍하다가 사라졌다.
뭐라? 내 코 말인가?
아수라 청. 소정은 팔을 들었고 코에서 흐르는 것을 닦아내었다.
이런, 내 코에서 피가 흐르고 있군. 허허, 나는 코피를 흘린 기억이 없는데 유독 어릴 때부터 체력이 뛰어나서 말이야. 처음 흘리는데.
스츠츠츠츠츠츠츠츠츠츠.
아수라 청은 화들짝 놀랐다. 주변의 어두움이 사라지듯 홀연한 모습으로 사라졌고 그의 두 눈에 멀리 대나무 군락지와 가까운 곳으로 화탄의 흔적인 검은 재들이 군데군데 보였다.
흐흐흐흐. 좋은 징조인가? 주변에 어두움이 거치니 말이야.
그런데 말이야. 너의 희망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저기를 보라고.
유성문은 우수를 들어 검은 재가 되어 넘어져 있었던 거대한 나무를 가리켰다. 그곳에는 사람으로 보인 인형이 있었는데
어라? 저기 누운 것은 내가 아닌가?
후후후후. 그래도 눈은 제대로이군. 아수라 혈기를 거두니 눈이 제대로 돌아왔으니 말이야. 본인이 누운 것을 확인하였군.
뭐냐? 나는 이렇게 서 있는데 말이야. 어떻게 또 다른 내가 있을 수 있지?
후후후후.
아수라 청 소정은 조금 웃고 있는 유성문을 보다가 조금 몽롱한 눈동자가 되었다. 그리고
이런!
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
허허, 유성문과 마주했던 아수라 청의 신형은 점점 흐려지고 있었다. 또한 마침내 성문과 대화했던 신형은 죄다 사라졌고 그 흔적조차 없었다.
굴럭, 굴럭, 굴럭,
검은 재가 되어 쓰러져 있었던 고목 곁에 있는 아수라 청은 심한 기침을 하였고 그가 기침할 때마다 주변으로 그의 입 주위에서 핏물이 튀었다. 아수라 청 소정은 한참을 기침하였고
굴럭, 굴럭, 굴럭. 에. 내가 언제부터 이곳에 누워 있었지?
성문은 이를 보다가 천천히 이동하여 아수라 청에게 접근하였다.
처벅, 처벅, 처벅. 자네는 이미 한식경 전 이곳에 누워 있었네.
흠. 내가 한식경이나 될 때까지 아무런 느낌조차 없이 이곳에 누워 있었단 말인가? 그렇다면 제독은 이미 나를 한식경 전에 제압했다는 것이군.
제법 똑똑하군.
흐흐흐흐. 죽어가는 마당에 죽이려고 찾은 적에게 칭찬을 듣는군.
그렇다. 아수라 청은 본인 스스로 자신의 상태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다. 그는 죽어가는 것이다. 이상하게도 언제나 왕성하게 활동하였던 아수라 혈기가 단전 기해혈에서 요지부동이었고 그는 정신이 왔다 갔다 망자의 망상이 두 눈에 아른거렸다. 더더욱 심각한 것은 그는 손가락 하나 움직일 기력조차 없었고 무인으로 내력을 한 줌도 끌어올리지 못했다.
썩을 이 망상은 뭔가? 그리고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었던 지독한 무기력이라니.
그는 죽어가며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자네가 그동안 연공한 아수라 혈기는 나의 권역 아래 철저하게 통제되었네.
흐흐흐흐.
권역이라! 권역의 무공이라! 그렇군. 과거 천말 유지역과 닮아나 장산봉이 사용한 신들의 무공 중에 권역이란 말이지. 그렇다면 내가 염랍으로 당연히 달려가겠지.
나야 자네에게 고맙지. 자네가 준 정보로 소구구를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으니 말이야.
훌럭, 훌럭, 훌럭.
성문의 말에 소정은 마음이 동요했는지 다시 요란하게 기침한 후
내가 나의 선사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무슨 고마움이지?
나는 너무 오랜 시간 이 땅에 머무르며 가끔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읽는 능력이 생겼지. 그래서 내가 만든 공간에서 혼이 떠나려는 자네를 붙잡고 굳이 시간을 들여 대화했던 것이네.
허허, 죽어가는 사람을 놀라게 두 번 죽이려는군.
나는 자네가 죽은 후에 검은 재가 되게 만들 것이네. 하지만 저기 있는 혈동 안에 있는 자네의 사형제들은 검은 재조차 남길 수 없을 염화로 모든 것을 태울 것이야. 물론 소구구에게는 과거의 인연이 만든 빚을 반드시 받아낼 것이다.
선사께서 내게 빚진 것이 있다고.
소구구란 녀석은 과거 소시적에 나에게 한 번의 생명을 빚졌거든. 너희 혈마혈족도 마교와 같이 천인대전이라 관습이 있지. 물론 마교와 그 성격이 다르지만 말이야. 과거 천인대전 과정이 있었던 소구구를 강호에서 만난 적이 있었지. 그때 생긴 빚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후후후후, 아쉽지만 이제 헤어질 시간이다. 딱!
제길,
유성문은 우수를 들고 중지와 엄지를 이용하여 손가락을 튕겼고 그곳에서 딱이라는 소리가 나왔다. 또한 동시에 아수라 청, 소정은 마지막 유언을 남기며
제기랄.
화르르?
순식간에 아수라 청의 신형에서 지옥염화가 불붙어 아수라 청, 소정의 신형을 살라버렸다. 주변으로 불꽃이 하늘을 향해 올랐고 찰나 그의 신형은 검은 재가 되어 부서져 내렸다.
휘잉? 휘잉?
때마침 불어오는 바람에 의해 이 검은 재는 어디론가 날아가 사라져버렸고 이를 보고 있었던 성문의 두 눈동자에 우수가 차 무언가 회상하는 눈빛이었으니 80년 전 대도 지금의 연경. 원나라 수도 대도에는 곽성, 황성, 궁성의 삼겹으로 된 성곽이 있었고 그 중에 곽성은 무려 60리에 걸쳐 축조되어 장관을 이루고 있었다. 또한 궁성은 정방형으로 사면이 모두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었다. 내 귀퉁이와 각면의 한가운데는 넓고 아름다운 대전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성벽을 따라 8개의 대전이 있는 셈이다. 각 궁전에는 각기 굴레, 안장, 등자 등의 무기고가 있었고 성벽은 아주 높았다. 그리고 궁전과 건물벽은 금과 은으로 입혀져 있었으며 대전의 지붕은 적, 황, 녹, 청 등 갖가지 색깔의 기와로 덮여 있어 마치 수정처럼 맑게 고귀한 빛이 났다. 보름달이 걸린 나무로 은은한 빛이 지면으로 떨어져 내렸지만 어느 틈에 하늘은 먹장구름이 밀려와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그런데 남들은 모두 깊이 잠들어 꿈나라에나 있을 시간에 구중궁궐의 담을 따라 경공을 밟고 있었던 인물이 있었으니
휙, 휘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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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이, 처.
어두운 혈색 무복을 입은 자는 공중에서 제비 돌기를 하며 지면으로 떨어져 내렸는데
흐흐흐흐. 드디어 내 손에 혈마 소강자님의 유물을 획득하였으니 나의 천인대전은 이미 성공한 것이나 마찬가지구나.
짙은 혈색 무복의 인물, 그는 탐욕의 눈빛으로 물들어 있었고 그는 어두운 원앙실 정원에서 홀로 웃고 있었는데
흐흐흐흐. 웬 놈이냐?
짙은 혈색 무복을 입었던 인물은 어두운 정원의 숲으로 눈길을 향했고
처벅, 처벅, 처벅.
이 어두운 숲에서 한 인물이 유유자적 천천히 걸어 나왔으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민지원의 매거진 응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2023년 시작과 동시에 구독 1000명이 넘게 되어 기쁘고 이 점도 매우 감사드립니다. 현재 암천귀로 2부가 연재되오니 참고해주시고 앞으로도 민지원의 매거진 구독으로 더욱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